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게. 정희성. 어느 날 당신과 내가 날과 씨로 만나서 하나의 꿈을 엮을 수만 있다면, 우리들의 꿈이 만나 한 폭의 비단이 된다면, 나는 기다리리. 추운 길목에서 오랜 침묵과 외로움 끝에 한 슬픔이 다른 슬픔에게 손을 주고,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이 그윽한 눈을 들여다볼 때, 어느 겨울인들 우리들의 사랑을 춥게 하리. 외롭고 긴 기다림 끝에 어느 날 당신과 내가 만나 하나의 꿈을 엮을 수만 있다면. 이 시는 오랜 기다림과 외로움 속에서 서로의 슬픔과 그리움을 이해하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존재와의 만남을 소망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시죠.